드래곤볼 14게임 반갑습니다. 젠카이 러쉬 배틀 지렌 풀파워 30탄 마지막 탄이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틀 보너스 캐릭터 이렇게 보면은 파이크한, 포듀오 골프 형님, 그 다음에 파카이신, 케이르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그냥 사이야진 버프를 준 프리자 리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야야야. Let me see 라라라라 Let me see 라라라라라. 죄송합니다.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포듀오로 혼쭐을 내야지. 포요 한번 알려줘야죠. 시원하게. 이게 뭐고요? 페스티벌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페스티벌 날먹 식사를 좀 해줘야 되는데 누가 나올지 진짜 궁금합니다. 페스티벌도 좋고 스파 드래곤볼 히로즈도 좋고 다 좋습니다. 저는 사실. 이거 피했네요. 하지만 그러면 뚫고 들어가는 거야. 조졌다. 이겼네요. 싹 밀고 가야지. 네. 어허. 허허. 욕 좀 해줘야 되죠? 아치 부스터도 다 열어놨기 때문에 조금 아프게 딜이 들어갈 거라 예상됩니다. 이렇게 그냥 선방을 피해주고 안전하게 가는 길이 좋죠 뭐. 그리고 하나 팁 알려드리면 라이징 러쉬에도 이 친구는 살아나지 않을 겁니다. 아! 이러면 얘기가 조금 달라지는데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어?
さらなる進化を求めて正解でしたよ。
아, 버티기가 될 줄 알았는데 버티기조차도 안 되네요. 네, 아무튼간 이렇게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무난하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오랜만에 골프 형님 보니까 좀 뭔가 든든하네요. 네, 이렇게 30타임 클리어. 예.
깔끔하죠. 네, 우리 빡빡이 형님 이렇게 젠카이 러쉬 배틀 달려봤는데요. 아쉽게도 별은 4개밖에 없고 멀파를 주긴 너무 아깝기 때문에 그냥 냅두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애들 뭐 많잖아요, 보라색이. 이렇게 뭐 있습니다. 하나씩 볼까요? 근데 이걸로 보면 안 되잖아. 이걸로 봐야겠죠. 예. 이렇게 있죠. 이렇게도 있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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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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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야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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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번 놀아봤어요.